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100명의 위인들. 74번째 위인. 아시아 최초의 공화국을 세운 쑨원. 위인 쑨원. 나라 중화민국. 시대 현대. 출생 1866년. 사망 1925년. 직업 정치가. 유럽이 산업혁명을 겪고 미국은 북부와 남부로 나뉘어 내전을 일으키던 무렵이었습니다. 중국은 황제가 다스리는 청나라 시대였는데 실질적으로 영국 등 열강의 식민지나 진배 없는 상태였지요. 바닷가 마을에서 태어난 쑨원은 형과 함께 하와이에서 서양 학문을 배웠습니다. 미국의 민주주의 제도를 접하고 큰 감명을 받았어요. 쑨원은 홍중회를 만들어 지속적으로 혁명운동을 벌였습니다. 신해혁명을 통해 청나라 황제가 물러났고 이윽고 쑨원은 중국 남부에 세워진 새로운 공화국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바로 중화민국이었지요. 위안스카이에게 정권을 양보했다가 후에 중국 국민당을 조직한 쑨원은 마지막까지 혁명을 추진하며 중국의 통일을 위해 노력했답니다.